은혜 가정학교가 십일월 일일부터 사 주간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웨딩채플에서 열립니다. 한기홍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다양한 분야의 강사님들을 모시고 열리는 이번 가정학교에 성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예배 후 본당 로비에 마련된 부스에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론과 훌 중보기도 용사의 밤 및 목자 부흥의 밤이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비전센터 본당에서 열립니다. 각 그룹 담당 교역자, 그룹장, 목자, 중보기도 용사 여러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삶의 계절이 바뀌어도 당신의 마음엔 어떤 열매가 맺히고 있나요? 열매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지티디 이백십 기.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삶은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아름다운 빅베어 파인크레스트 산장에서 열리는 은혜의 삼박 사일 회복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눈물과 기쁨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자리, 지금 바로 지티디 이백십 기에 신청하세요. 당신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맺으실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며 예배 후 로비에 마련된 부스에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In your eyes still had lessons to teach us.
기독영화 감상회에서는 올해 미국 내에서 최우수 기독영화로 선정된 만화영화 King of Kings를 상영합니다.
영화 King of Kings는 세상의 아이와 어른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 가족 영화입니다.
매점이 운영되어서 간식과 저녁 식사도 하시며 관람할 수 있습니다.
상영 날짜는 십일월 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이며 장소는 비전센터 이 층 친교실입니다.
입장료는 사 불이며 티켓은 각 그룹의 그룹장님을 통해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함께 섬기며 사역할 남녀 봉사자들을 모집합니다.
If you have faith, you'll become stronger than before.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미국에 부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회복과 부흥을 위한 다민족 연합기도대회. 미국의 청교도 신앙 회복과 이 땅의 기독교 신앙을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정치, 인종으로 분열된 이 미국이 다민족 연합 기도회를 통해 연합되고 있다.
세상을 섬기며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Yeshua! Yeshua! It is time to stop pointing the finger at one another.
이 땅에
미국 내 다민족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시간. 십일월 이일 오후 네 시 남가주 은혜한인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합시다.
그렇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길 원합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육 지엠아이 아시아 선교 컨퍼런스. 주제는 회복 그리고 뜨거운 부흥으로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 속에 치유와 회복이 그리고 아시아 땅의 새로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릅니다. 아시아 전역의 선교사와 지엠아이 성도들이 함께 모여 말씀과 기도, 찬양으로 하나 되는 시간. 이천이십육 년 아시아의 부흥을 준비하는 지엠아이 아시아 선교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항공권 구입 관계로 서둘러 등록해주세요. 예배 후 로비에 마련된 부스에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교육부 주최 할렐루야 Night and Family Worship이 열립니다. 온 가족이 함께 찬양하고 말씀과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특별한 시간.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함께 웃고 함께 예배하는 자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 꼭 오셔서 은혜와 기쁨을 누리세요. 할렐루야 Night and Family Worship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교육부 할렐루야 나잇으로 은혜광장 전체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단기 선교 가시는 분들은 주차를 다른 곳에 해주시기 바랍니다.